너의 풍경
고생했네.
거리 가운데
고생했네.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는 거지.
인기 동영상 올라갔던 거 알죠? 2위까지 올라갔잖아. 우리 멜로디들 덕분에.
어떻게 너를 이후에 우리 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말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이별일 텐데. 어떻게 너를 이후에 우리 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이별일 텐데.
우리 멜로디들이 1차 경연 비투비 무대 끝나고 진짜 너무 열심히 노력을 해주셔가지고 우리가 지금 다 감동받고 있거든요. 그렇게까지 무리 안 해도 되는데. <laughs> 학생들은 학교 갔다 와서, 그렇게 직장인분들은 직장 갔다 와서, 그건 그거대로 노동인데 집에 와서 쉬어야지. 또 왜 이렇게 노동들을 하고 있어요.
고이 담아 그대에게로 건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것뿐. 아유,
할까요?
마음만으로 너무 충분합니다.
이유로 만나
마음이 너무 예뻐요.
사랑을 하고.
사실은 오늘 우리 멜로디들이 너무 뭐랄까요, 고마워서 제가 약간 선물을 주고 싶어서, 별건 아닌데 그냥 우리 멜로디들이 비투비를 위해서 노력해주고 힘써주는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사실 라이브를 킨 이유, 우리 멜로디한테 선물을 주기 위해서. 사실은 뭐 별거 아닌데 선물이 자, 그러면 선물을 보여드릴게요. 별거 아닙니다. 우리 멜로디들 너무 고생하는 거 내가 뭐 히히히. 짜자잔. 이게 뭐게요? 자, 별거 아니에요. 네, 여기까지. 멜로디 너무 늘 고맙고 사랑합니다. <laughs> 그럼 안녕 멜로디. 오고멜 오사멜 바이바이.